여기 나무가 쓰러진 게 있는데 이게 다름나무인가, 다름나무 같아요. 정확하게 판단을 못 하겠습니다. 이게 다름나무 같은데 여기에 버섯이 돋았습니다. 어휴, 많이 있네요. 이렇게 버섯, 이렇게 버섯, 버섯. 이게 겨울우산버섯이, 이름을 정확히 지금 기억이 안 나요. 겨울우산버섯인 걸로 기억하는데 만약에 이름이 정확하지 않으면 제가 제목을 동영상을 올릴 때 수정을 하겠습니다. 겨울우산버섯. 요거 약간 작은데 요거보다 보통 크거든요. 요거보다는 약간 커요. 근데 요건 약간 작게 돋았네요. 네. 이게 가죽질이고요. 예, 가죽질이에요. 가죽질. 가죽질이고 여기 보면 이렇게 관공이 이렇게 있는데 관공이 좀 작아서 이렇게 잘은 안 보이죠. 관공이 약간 가죽질, 약간 질깁니다. 이게 버섯이. 예. 뭐 그냥 식용이나 뭐 이런 건 아니고 그렇다고 독버섯도 아니고요. 예. 이게 봄철이나 이럴 때 좀 주로 볼 수 있어요. 보면 이게 아마 겨울에 가을 늦게 나서 아마 한 겨울을 나나 봐요. 정확한 정보는 제가 이게 뭐 설명에다 넣겠는데, 예, 하여튼 지금 강원도 여기는 인제 쪽에 있는 여기가 지금 1300m 정도 되는 그 위치입니다. 예, 오랜만에 한번 나왔습니다. 예, 다음에 다시 또 다른 거 보면은 다시 올리겠습니다. 예, 겨울 우산 버섯.